이번 시간에는 한문문법 대명사 부분 공부하겠습니다. 대명사 중에서도 인칭 대명사 공부해 보겠습니다. 128페이지, 129페이지 나옵니다. 128페이지 펼쳐봐 주시고요. 자, 여기 대명사 이렇게 되어 있어요. 대명사 한자로 쓰면 이게 대신할 대자잖아요. 그죠? 명사. 128페이지 보면 이래 나왔어요. 명사 대신으로 사물을, 사물뿐만 아니라 사람도 포함합니다. 명사 대신으로 사람이나 사물을 직접 가리킬 때 쓰이는 품사를 대명사라 한다. 대명사는 문장에서 모든 문장 성분이 된대요. 모든 문장 성분이 된다. 문장 성분 하는 거 아시죠? 8가지. 주어, 설명어, 목적어, 보어, 관형어, 부사어, 동의어, 접속어. 이거를 문장 성분, 모든 문장 성분이 된다. 자, 대명사는 인칭 대명사, 지시 대명사, 대용 대명사, 의문 대명사, 가시 대명사로 나눈 것이 학습에 편리하다. 대명사의 종류를 붙였어요. 먼저 인칭 대명사, 그 다음에 두 번째로가 지시 대명사, 세 번째가 대용 대명사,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의문 대명사, 다섯 번째 가시 대명사. 인칭 사람을 칭하는 거죠. 인칭, 한자 이렇게 쓰죠. 지시, 대신해서 쓴다. 대용, 의문, 빌려서, 빌릴 가짜, 볼 시자.
자, 우리 대용 대명사 하는 거는 우리 뒤에 이제 조금 나오려고 하는데 134페이지입니다. 134페이지. 대용이란 말 낯설죠? 네, 가시 대명사 하는 거, 요거는 136페이지 나와요. 그때 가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일단 종류로서는 5가지. 인칭대명사, 지시대명사, 대용대명사, 의문대명사, 가시대명사. 오늘 공부할 것은 인칭대명사입니다. 자, 저희가 공부할 것이 인칭대명사, 인칭 대명사, 사람을 칭하는 대명사, 인칭대명사. 사람을 가리키는 대명사를, 인칭대명사라 한다. 그랬어요. 자, 우리가 이거 익히 알다시피 인칭대명사 이러면은 1인칭 대명사, 그 다음에 2인칭 대명사, 3인칭 대명사. 보통 이렇게 얘기만 하죠. 이건 나, 너, 나, 너를 빼고 나머지가 다가 3인칭이죠. 나를 빼고 뭐 그, 뭐 저, 뭐 이, 뭐 이런 거, 이런 게 다 3인칭이에요. 이제 사람이는 그렇게 그 사람, 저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그 사람, 저 사람 다 이게 3인칭이에요. 그래서 1인칭, 2인칭, 3인칭이 있다. 아시고, 1인칭 결국 1인칭 대명사에서 자, 1인칭 나를 가리키는 1인칭 대명사, 1인칭 대명사 나 하는 거, 또 낮추면은 저, 뭐 여러 또 말도 표현하죠. 뭐. 자, 이걸 나타내는 한자는 128페이지 동그라미 보면 뭐가 있어요? 1인칭 대명사를 나타내는 거는 오, 그다음 아, 그 다음에 여, 그 다음에 또 여, 그 다음에 짐. 이게 외에도 더 있습니다. 더 있는데 이것이 다 나라는 걸 가리키는 거죠. 나라는 거. 자, 첫 번째 예문 보겠습니다. 오, 불관 이랬어요. 오, 불, 관.
간체로 쓰면 이렇게 쓰죠. 간. 자, 이거 한번 읽어보면 오, 불, 관. 오는 나, 는 뭐뭐 하지 않다. 이때 관은 관계하다. 주어, 그죠? 이건 조동사, 이거는 본동사, 그죠? 본동사 주어 합쳐 이게 설명어, 그죠? 설명어. 나는 관계하지 않다. 나라는 것이 1인칭 대명사죠. 그 다음에 보면은 운영 견아. 운영 견, 견 간체로 쓸게요. 견아. 이것도 한번 읽어볼까요? 운영 견아. 이렇게 되네요. 그죠? 운영하는 거는 사람 이름이에요. 사람 이름. 운영이라는 사람 이름. 이거는 뭐예요? 보다. 이거는 나. 운영이가 나를 본다 이거죠. 타동사를 목적어, 나를 본다. 목적어를 갖는 동사를 우리 무슨 동사? 타동사라고 그랬죠. 이게 나 하는 거 이게 뭐예요? 이게 1인칭 대명사죠. 자, 그 다음에 또 예문을 보면은 왕, 비, 그 다음에 여, 지, 지. 이거 읽어보면은 왕, 비, 여, 지 이랬죠. 뜻을 한번 볼까? 이건 왕이고 그대로, 그죠? 비는 이때 슬퍼하다, 그죠? 이건 나죠. 이건 뜻이죠. 또는 내 생각도 돼요. 마음도 되고, 지가. 이거는 나의 뜻이죠. 지하는 거, 의 하는 거. 관형사가 생략된 거죠. 그죠? 왕은 나의 뜻을 슬퍼했다. 이것이 나 하는 1인칭 대명사죠. 자, 윗글에서 이제 우리 봤지만은, 그래서 오, 그 다음에 여, 여, 오, 여, 또 여. 이거는 나라는 뜻으로 단수로만 쓰인다. 단수로만 쓰인다. 근데 아 있죠, 아. 이 아는 나라는 단수로도 쓰이고요. 또 우리라는 복수로도 쓰여요. 단수, 복수 다 쓰입니다. 그다음 짐 하는 게 있죠. 짐, 짐. 이거는 황제만이 쓰던 황제만이 쓰던 자기 스스로 칭한 자칭 대명사예요. 자칭 대명사. 대명사 대명사는 황제만이 쓰던 자칭, 자칭. 짐이 뭐 또 저 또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예. 앞에 말을 단수가 아닌 복수. 앞에 말을 복수로 만드는 접미사. 접두사 아니고 접미사. 앞에 말 단수로 돼 있는 앞에 말을 복수로 만드는 접미사. 그 지금 이제 박스 검은 옅은 검은색으로 칠해놓은 게 있죠. 이 부분을 설명하는 거예요. 복수. 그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뭐 들 이래 되는 거예요. 그죠? 접미사, 미예요. 접미사. 여기는 뭐가 있냐면은 등, 그 다음에 제, 그 다음 배, 속.
소, 조. 우리 교재는 조가 없는데 조도 써놓으십시오. 자, 조. 어떤 앞에 말에 이런 것이 붙으면은 뭐뭐들 한 뜻이 돼요. 복수를 나타내죠. 그래서 우리 보면은 앞에 말 단수로 되어 있는 오, 나에다가 나. 나는 단수잖아요. 그죠? 오등 이러면 우리. 그 다음 또 오, 나를 붙이면 오제 이러면은 우리. 또 이어나는데 오배, 오배, 우리. 또 오소, 우리. 또 오조 이러면 우리. 다 복수를 만들어주는 접미사예요. 그렇지만 아는 꼭 등 이름 안 붙여도 아는 그냥 복수가 우리란 뜻으로 또 가져요. 그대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1인칭을 끝냈고요. 그 다음에 인칭대명사, 자, 2인칭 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